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것이 즐거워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날씨에 입맛 없고 하시는 분들 고기 좀 드셔야죠. <laughs> 고기에다가 양파 채 썰어서 소스에 딱 찍어서 드시면 상큼하니 엄청 맛있잖아요. 그 양파 소스를 오늘 제가 기가 막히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양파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량 스푼은 지금 제가 쭉 사용하고 있는 계량 스푼입니다. 큰 쪽을 사용하겠습니다. 진간장 3스푼 하겠습니다. 자, 3스푼. 정수물 3스푼요. 설탕 1스푼입니다. 수평이 아니라 약간 약간 올라왔어요. 겨자가루 4분의 1스푼요. 환만식초 2스푼입니다. 사이다 1스푼입니다. 미림 1스푼요. 레몬 4분의 1쪽입니다. 레몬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이 들어가면은 상큼합니다. 상큼해요. 볶은소금 한 꼬지 넣겠습니다. 여기는 절대 미원 뭐 이런 거 전혀 넣지 않습니다. 볶은소금 넣겠습니다. 여기 양파 소스에다가 미원 막 이런 거 넣으면은 느끼합니다. 느끼해. 이거 절대 미원은 넣을 때가 따로 있거든요. 소금이 더 감칠맛이 있고 더 좋습니다. 잘 됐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맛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딱 좋습니다. 이 레시피는 변함없는 레시피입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 레시피가 한 3인용 정도 되거든요. 3인. 우리 손님들 오시면은 한 3인용 정도 양입니다. 이거 3인분요. 앞접시에다가 한 3개 정도 딱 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것이.
이제 부추하고 양파 채 썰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는 3가닥 정도 준비했습니다. 보통 한 4cm 정도 자르면 됩니다. 4cm요. 네, 대파도 민자로 조금만 썰도록 하겠습니다. 네, 7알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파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채칼로. 네, 채칼로 한 4분의 1만 밀도록 하겠습니다. 채칼로 이렇게 해야지 양파는 칼로는 두꺼워서 식감이 엄청 안 좋거든요. 양파는 무조건 채칼로 해야 됩니다. 야채를 다 담았습니다. 소스만 뿌리면 완성입니다. 예, 붓도록 하겠습니다. 소스요. 이거 사실 좀 큰 그릇에 담았는데요. 이거 원래 3인량 정도 되거든요. 이거 고깃집 하시는 사장님들 이대로 따라 하시면은 손님들 감동할 거예요 아마. 고기를 구워서 양파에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양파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양파소스 완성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